Can we just split equally? 라고 하시면 돼요. 클럽 바에서 주문을 할 때 아니면 페스티벌 바에서 주문할 때 I'll get this round, you get the next one. 자, 영국에서 자주 쓰이는 정산 어플 뭐가 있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는 데이트 시나리오를 예시로 들어서 영국의 계산 문화랑 표현법들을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갔을 때, 그러니까 여러 명의 친구들이랑 같이 레스토랑에 가거나 바를 가거나 했을 때 자주 쓰이는 표현법 그리고 계산 문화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영국에서 애들끼리 정산할 때 많이 쓰이는 어플까지도 오늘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빌지를 부탁하고 빌지를 받고 나서 기다리는 거 이런 것들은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이랑 동일한데 친구들 예를 들어서 한 4명이랑 레스토랑을 갔어요. 가서 저녁을 먹었고 빌지를 받았어. 이럴 때 계산할 때 방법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한 명이 나서서 먼저 다 계산한 다음에 그 친구한테 계좌로 보내주는 방법. Yeah, I'll get this and you can just transfer me. 이런 식으로 일단 말을 하면 되는 거고, 또 자주 쓰이는 말들이 Do you have Monzo? 몬조가 이제 영국에서 좀 인기가 많은 은행 어플이거든요. 근데 이제 전자송금이 쉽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워낙 많이 쓰이다 보니까 너 몬조 있냐? 내가 빨리 보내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Do you have Monzo? I'll send it to you on Monzo. 이런 식으로 대화 되게 많이 들리는 편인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Can you send me your bank details, please? 계좌 번호 좀 알려줘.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이 빌지에 나온 것을 모두 그냥 N빵한다 그러죠. 나누기 N 해가지고 모두가 똑같이 내는 방법. 아마 웨이터가 먼저 물어볼 수도 있어요. Are you paying all together or separately? 이런 식으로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Yes, we're paying separately 라고 말하거나 먼저 물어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먼저 웨이터에게 Please can we pay separately? 여기서 아마 대부분은 그냥 4등분을 자연적으로 해주실 거예요. 굳이 그걸 말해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Can we just split equally? 라고 하시면 돼요. 카드 결제기를 들고 이제 4명이서 4번 돌아가서 카드를 대고 결제를 하는 겁니다. 이게 솔직히 무례하거나 그런 행동은 아니에요. 영국에서 자주 보이는 행동이긴 한데 4명 이상이 넘어가면 솔직히 이렇게 카드를 계속 계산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웨이터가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최대한 내가 낼 테니까 계좌로 싸줘 라고 하는 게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가 뭐냐면 빌지를 받은 다음에 그거를 4등분 하지 않고 내가 시킨 것은 무엇인가 이거를 숫자를 계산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서비스 차지 붙는 거는 4등분해서 자기 내야 할 비용을 따로 계산해서 각자 다른 비용을 내는 방법이 있어요. 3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어떻게 말하냐면 Can we split the bill, please? And for me, can you put £57, please? 이거 빌지 나눠서 낼게요. 근데 저는 57파운드 내기로 했어요. 라는 뜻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Can we split the bill, please? And I need to pay £50. 그냥 여러분들이 대충 활용하셔서 그 의미가 전달되는 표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핵심은 웨이터에게 나눠서 낼게요. 뭐 5만 원, 6만 원 내야 돼요 라고 이제 말하면 웨이터가 그 카드 계산기에다가 찍찍찍 찍어가지고 나 낼 거 내고 그 다음에는 뭐 35파운드야. 얘는 35파운드 찍찍찍찍 내고 계산하고 계산하고 계산해서 합산한 가격이 당연히 계산서에 있는 가격과 동일해야겠죠. 여기서 이제 이 방법의 하자가 드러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몇 번 경험해봤는데 안 맞아. <laughs> 누군가가 제대로 안 냈어. 각자 얼마 냈는지 다 체크해봐야 되고 각자 누가 덜 냈는지 다 체크해봐야 되잖아요. 이 방법이 솔직히 사실 너무 귀찮다 하는 애들은 다 1번, 2번 방법을 쓰는 것 같고 이 2번과 3번이 어떻게 갈리냐 하면 얼마나 각자 다르게 먹었느냐가 엄청 도드라질 때는 3번을 쓰는 경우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 두 명은 간단하게 메인 코스만 먹었어. 나랑 다른 한 친구는 스타터에다가 메인 코스에 디저트에 칵테일에 이렇게 다 챙겨 먹었으면 영국에서는 그걸 이제 4등분 하지 않고 각자 먹은 거 계산해서 냅니다. 이제 바에 갔을 때, 이제 테이블 서비스가 없는 펍에서 주문을 할 때, 아니면 클럽 바에서 주문을 할 때, 아니면 페스티벌 바에서 주문할 때, 이럴 때는 술을 시키면 술을 주고 그 자리에서 결제를 하게 됩니다. 사람 A가 일단 4잔을 다 사요. 그 다음에는 사람 B가 4잔을 또 다 사. 이렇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모두를 사주는 거죠. 이거를 영국에서는 Shall we do rounds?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먼저 내려고 하는 사람은 I'll get this round, you get the next one. 다음 차례 사람이 Thanks, I'll get the next round. 이런 식으로 대화가 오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제 라운드 가서 다 시켜올게. 그러니까 이제 애들한테 주문을 받죠. 너네 다 뭐 마실 거야? 이럴 때 또 자주 쓰이는 표현이 Yeah, what would you like? What do you want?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Or what are you having? 이런 식으로 다양한 표현들이 있죠. 되게 심플하긴 한데 뭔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자, 영국에서 자주 쓰이는 정산 어플 뭐가 있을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Monzo라는 은행 어플은 한 4년 동안 영국에서 써왔어요. 유럽에서도 쓰기가 굉장히 편해가지고 일단 저는 많이 쓰고 있는데 Monzo를 쓰는 애들 번호만 있으면 그 친구한테 바로 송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그 친구의 계좌번호 기억하고 sort code 기억해가지고 적어가지고 은행 어플 들어가서 보내고 이런 거 안 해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친구들끼리 서로 돈 갚는 것도 한층 수월하고 가벼워지는 느낌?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Monzo 말고 한 가지 더 오늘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Splitwise라는 어플입니다. 이걸 저는 지금 한 3번 정도 쓴 것 같아요. 어떨 때 썼냐 하면 친구들이랑 여행 갔을 때 계속 나눠서 내고 나눠서 내고 나눠서 내느라 굉장히 머리 아프고 힘들더라고요. 이럴 때 Splitwise를 사용하면 결제한 사람이 누군지, 얼마를 결제했는지, 뭐 N등분 할 건지 아니면 각자 따로 낼 건지 이런 것들을 다 입력한 다음에 마지막에 자동 합산이 됩니다. 나 정산했어요. 그게 체크될 때까지 그게 안 없어지니까 뭔가 잊혀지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 예, 받을 거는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Splitwise 너무 잘 썼던 경험이 많고요. 다른 사람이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돈을 갚아야 되는데 안 갚고 있어. 이럴 때 좀 재촉할 때 하는 표현. 그냥 친구한테 왓츠앱으로 "Would you mind transferring me the £20 from last night?" 이렇게 말하면 대부분 애들은 알아듣고 바로 보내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안 보내고 뻐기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네. 잘 그냥. 예. 오늘 빠르게 또 친구들이랑 같이 계산할 때 쓰이는 표현들과 문화 그리고 어플들까지 좀 알아봤는데요. 영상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Bye.